씨앗을 한 개체로 잘 키워내기 위해서는 먼저 적절한 땅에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흙을 잘 덮고 물을 주면 어느 날 씨앗은 싹을 틔워냅니다. 싹이 튼 어린 식물은 애정어린 관리를 통해 잘 크게 될 것입니다. 저희 스마트 영농 특성화 사업단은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학생들이 대한민국 미래의 영농인으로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갑니다. 전남대학교 영농창업특성화사업단은 네트워크형 영농 글로벌 인재를 키워내기 위해 농림축산식품부 주관의 영농창업인 양성사업단입니다. 저희 사업단에서는 열정 가득한 학생들을 위해 다양한 지원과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학생들이 대학생활 동안의 영농창업 준비 및 실무 경험을 통해 성공적인 영농창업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영농창업 이론 및 실습을 중심으로 하는 정규 교과 과정과 영농창업 역량 강화를 위한 여러가지 비교과 과정을 편성하여 운영되어집니다. 또한 관심 분야에 따른 전문적인 멘토링을 받을 수 있도록 과수원예, 도시원예, 시설원예의 분야별 교수님과 현장 실습 교원으로 멘토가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에는 언제나 생각하는 영농, 영농창업특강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이 농산업 각 분야의 전문가들에게 현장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특허 워크샵, 사업계획서 작성 워크샵 등 다양한 창업 동아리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역량을 강화하고 있으며 체험 및 활동에 대한 학습 일지 작성을 통해 학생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고 학습 내용에 대한 정리가 이루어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현장학습 및 해외 연수를 통해 다양한 창업 모델을 체험하고 벤치마킹하여 창업 구상 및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실습 중심의 교육, 분야별 책임 교수의 멘토링, 창업을 위한 특강, 학생의 역량 강화를 위한 여러 가지 체험활동, 현장 학습 방문 및 해외 연수까지 학생들의 취업 및 창업을 위해 아낌없이 지원하는 스마트 영농창업 특성화 사업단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